나트랑 여행 마지막 이야기. 확실히 한국이랑 다른 느낌으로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풍경이 있는 아미아나 리조트. 이곳에서 우리는 남은 2박 3일을 모두 보내기로 했습니다.
찾았네, 찾았네.
지현이 1점.
1대1대1대0. 야, 1. 하나 사오자, 이거 나가서.
삼촌, 뽀또 쌈만동, 쌈만동. 그럼 아이 승기정이 안 보이는데? 사진은 이렇게 힘들게 건지는 거랍니다. 밑으로 내려가자. 여기 물고기 엄청 많대. 저기에. 여기는 아미아나 전용 비치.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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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두꺼비 지. <laughs> 사장님이 안 왔어. 부호 형님.
긴 시간 동안 물놀이를 마치고 나트랑의 시내로 가기로 했어요. 인원이 많았기 때문에 택시보다는 버스가 더 저렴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다 왔나? 굴짬뽕이?
네, 굴짬뽕.
레레. <laughs> 유지연 뭐해? 너 핸드폰 봐?
아니요. 나 껌 정리하고 있어. 그건 껌이야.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우상이도.
올, 땀마게. 야, 형 부자, 형 부자.
오전에 잠깐 엄마 아빠들이 좋아하는 쇼핑을 하고선 다시 리조트로 돌아왔습니다. 내일이면 한국으로 돌아가야 하지만 아이들은 그저 즐겁기만 합니다. 오늘만큼은 아이들과 신나게 놀아주기로 했습니다.
우리 리치 형님이 한 말씀 하시지 뭐.
리치 형님.
어.
마지막까지 우리의 여행을 위하여.
위하여. <laughs>
다음날 아침이자 나트랑에서의 마지막 아침. 짧게라도 아이들이 좋아하는 물놀이는 시켜주기로 했습니다. 근데 얘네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저도 먹어볼래요. 이거 자동으로 헬창이 되겠다.
헬창? 오늘 마지막 날.
아, 너무 싫어.
야, 너 머리는 왜 그래?
왜요?
이제 방전이 다 돼가는 거야?
네.
끌어올려, 붙어.
야, 너 몇 개 달았어, 거니? 집 가고 싶어요.
해나, 왜?
이제 가고 싶어.
너무 더워요.
진짜?
네. 나 거기 아까 키즈클럽 가고 싶어.
키즈클럽? 이제 베트남 좋아?
반반?
봐봐. 다음에 또 올 거야?
아, 그건 아니다.
왜?
미생이 안 돼요.
아, 니네 엄마 아빠는 온대. 어떡하니? 다른 가족들이나 온다는데?
1박 2일로 가면 돼요.
<laughs> 여기가 무슨 속초 앞바다인 줄 알아? <laughs> 북에 살아온 가족사진.
라자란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무 좋아. 사장님 찍어줘.
재밌었어? 어?
네?
니네 재밌었어?
네.
얼마나 재밌었던가?
네? 와, 뭐야 이거?
다음에 또 올까?
네. 네.
어? <laughs> 괜찮은 것 같아?
네.
네.
아빠, 그 대신 나올 때 깨워줘.
지금 몇 번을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지금? 과연 테트리스가 끝이 날 것인가? 안 돼? 뭐가 잘못됐어? 자, 그대로 올려봐. 잠그지 말고.
됐죠?
오늘 짐 보낼 수 있는 거야? 아니면 여기 좀 살아, 그냥. 다음에 또 같이 놀러 오자, 다 같이.
아빠 양.
재밌었나?
네. 한국 가기 싫어.
그래? 뭐 밥도 제대로 못 먹는데 뭘 한국 가기 싫어요, 엄마.
오빠, 나 한국 안 가야 돼.
단지 그것 때문에?
네.
어.
구독 좀 해주세요.
우리의 여행은 여기서 끝. 어디갈래? 바이.
만수르 형 안녕.